T pull exercise. 케이블의 높이는 어깨 높이에 고정하고 파워 그립을 고리에 걸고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서 섭니다. 양손은 어깨 정도 높이나 아니면 가슴 정도 높이에 위치하시면 됩니다. 팔꿈치는 소프트하게 하고, 자, 한 손씩 시행할 수도 있고 양손을 같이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. 우선 한 손, 왼손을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뽑아내고 그대로 손등을 당겨서 멀리 벌. 이때 손이 어깨를 과하게 지나가지 않고 어깨 선상에 오는 정도만 됐을 때 우리는 중부 승모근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. 다시 천천히 돌아가. 자, 오른손이 길어지게 앞으로 뽑고 천천히 손등이 리드해서 멀리 뽑아내고 다시 돌아오고. 양손을 같이 할 때는 양손을 같이 길어지듯이 견갑골을 앞으로 전이시켜서 빼고 견갑골 내측이 마치 등판에 붙듯이 손등을 당겨서 멀리 뽑아냅니다. 다시 천천히 모으고 양손을 앞으로 뽑아내서 견갑골 내측을 뽑아내고 손등을 당겨서 수축, 다시 모으고.